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왜 미술이 우리에게 중요할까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예술은 좀, 이거 하얀색으로 바꿀게요. 일반적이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아무튼 우리와 동떨어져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기가 쉬워요. 실제로도 우리 예술, 미술, 예술 같은 것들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느끼기도 굉장히 힘든 경우들이 많고, 그럼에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예를 들어 건물 같은 거나 그런 거를 새로 지을 때 아주 소수긴 하지만 어느 정도는 예술 작품에 투자를 해야 되고, 우리가 국가별 나라의 돈으로 미술관도 만들고 예술가들에게 지원을 하는 경우도 있죠. 예술가 지원 같은 경우에는 각자 생각이 다르고 저도 생각이 다르긴 하지만 아무튼 나라에서 그러면은 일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죠. 자기들끼리의 세계, 그리고 돈 세탁, 아니면은 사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아무튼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요즘에는 좀 세상이 많이 달라지긴 했지만. 그런데 이거를 왜 그렇지만 우리는 예술을 해야 하고 미술 같은 거가 나라나 국가적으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단기적인 게 있고 우리가 돈을 버는 데 있어서 단기적인 게 있고 장기적인 게 있지만 예술은 돈이 돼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거를 체감하기가 힘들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아닐 수 있어요. 물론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나 작품들을 사가지고 그걸로 돈을 번 사람들이 있겠지만 국민 정서상 나라가 아직까지 미술로 돈을 번 적이 없어요. 우리는 경험이 없어요. 예술로 돈을 번 경험이 없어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개인 투자자나 개인 사업가나 해서 미술로 해가지고 돈을 벌, 예술가가 돈을 벌거나 돈을 벌 수는 있지만 이게 어떻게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이득이 되는 것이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되게 단적인 예로 우리가 유럽 여행 가죠? 가시면 뭘 주로 많이 하시나요? 유럽 여행 가면은 빼놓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미술관을 간다든가, 굉장히 유명한 고흐의 생가를 간다든가, 아니면은 유럽의 여러 마을 중에서 이슈가 된 여러 마을들 있죠? 아무튼 이것도 미술관이나 박물관 같은데 포함이 된다라고 하죠.
자, 아주 예전에 유럽에서 이제 뭐 약탈 같은 것들을 해서 하면은 미술품들이나 귀중품들을 많이 가져갔잖아요. 뭐 그 당시에는 암시장에서 돈으로 하려고 했던 게 많이 있지만 지금까지도 반환을 하지 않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죠? 왜냐? 그게 돈이 되거든요, 실제로. 제가 지금 최신 자료를 보지는 못했는데 요즘에, 아니, 제가 뭐 마지막까지 본 기억으로 생각을 해보자면은 세계에서 관광 수입이 가장 많은 나라 중에 하나가 뭐 도시가 파리인가? 그렇고 뭐 되게 유명한 도시들 있죠. 뭐 런던이나 뉴욕이나 뭐 이런 나라들이 그래도 관광 의외로 선진국임에도 관광 수입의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기억했을 때 한 몇 년 전에까지도 관광 수입 1위는 파리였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파리에 가면은 뭐 루브르 박물관이나 루브르 박물관 진짜 많이 가시죠. 그리고 뭐 고흐생가도 많이 가고 뭐 여러 가지 블라블라 많이 해요. 실제로 파리가 그 예술가들에게 가장 지원이나 그런 것들이 많은 경우들이 있기도 하고. 자, 어떻게 돈이 되느냐? 관광사업이 돼요. 이 관광산업이라는 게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관광산업이 그 국가 GDP의 비율이 크지 않잖아요. 그런데 뭐 동남아 같은 나라도 그렇고 유럽 같은 나라도 의외로 관광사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요. 뭐 예를 들면은 이 관광사업 하나가 그 나라의 굉장히 큰 자동차 회사의 생산량을 뛰어넘는 경우도 있고, 아무튼 뭐 그 GDP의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해요. 그래서 유럽 같은 데는 그 오래된 건물들이 많죠. 이런 것들을 법적으로 훼손을 할 수 없게 하고 그냥 지켜요. 근데 이러니까 뭐 런던 같은 데 집값이 터무니없이 많이 올라가고 하기도 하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울에 재건축을 많이 하고 고층 빌딩을 짓잖아요. 근데 유럽 같은 데는 그 오래된 건물들을 재건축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럴까요? 도시 경관 자체가 관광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다시 뭐 해가지고 지어가지고 하는 이득보다 유럽에 가면은 사람들이 아, 그 옛날을 간직한 그러한 고풍스러운 것들 그런 거 보러 가잖아요. 그런 것들이 관광 상품이 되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이게 그냥 두면은 사람들이 알아서 와서 이것들을 보고 즐기고 하잖아요. 뭐 더러는 뭐 중국이나 우리나라나 뭐 일본 같은데 작은 유럽식의 마을들을 만들어 놓긴 하지만 그렇더라도 본토에 가가지고 <laughs> 즐기고 싶은 마음들이 있잖아요. 그렇단 말이죠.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도 없는 경우들이 있죠. 뭐 높은 건물들도 많고, 뭐 물론 우리보다는 오래된 건물들이 많긴 하지만, 아무튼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이러한 것들로 돈을 벌어본 경험이 잘 없어요. 우리나라는 뭐 대부분 제조업이죠. 건설업이나 뭐 스마트폰 아니면은 나가서 어디 뭐 건설을 한다라든가 이런 게 주수입이 되었고, 우리 미술이라는 게 유럽 같은 데는 유화 같은 것도 아주 예전부터 썼잖아요. 몇백 년 전부터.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옛날 미술들을 배우면서 지금의 미술들까지 연결고리가 계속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나라는 6.25 이후에 다시 태어난 나라랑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뭐 일제시대 때나 6.25 때부터 서양의 미술 같은 것들을 좀 뒤늦게 받아들여가지고 급속하게 많은 발전을 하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뭐 역사가 이렇게 짧아 보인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사실 어느 정도 전까지만 하더라도 유럽의 미술을, 유럽이나 서양 서구권의 미술을 받아들이고 그거를 뭐 카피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 뭐 공부하는 데에 치중을 했었지 이것들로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생각들은 잘은 없었던 것 같아요. 단적인 예로 우리나라에 오는 관광객들이, 제가 위에서 우리가 유럽 여행 갈 때 미술관을 가거나 고흐의 생가를 가거나 아니면은 얼마 전에 뭐 데미안 허스트가 굉장히 큰 전시를 했잖아요. 그런 전시만을 위해서 보러 가는 사람도 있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유명한 예술가들이 거기 있으니까 우리가 그 전시들을 보러 거기까지 관광을 하러 간단 말이에요. 미국에도 되게 유명한 박물관이나 미술관들이 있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직접 가서 보기 위해서 관광을 가요. 관광을 가는 게 어떻게 보면 나라 입장에서 굉장히 큰 자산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한류를 발전시키고 여러 가지 해서 관광 상품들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역사회가 발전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고부가가치 산업인 거예요. 게다가 잘만 해두면은 뭐 1, 2년이 몇십 년이 아니라 몇백 년 해먹을 수 있는 사업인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 오는 관객들을 보죠. 우리나라에 아이고, 미술관 보러 오는 사람 있나요? 박물관은 가끔 있겠죠. 뭐 그냥 우리나라의 그런 옛날 것들을 보러. 근데 뭐 이거는 제가 잘 모르는 게 제쳐둔다고 하고, 우리나라의 유명한 작가를 보러 우리나라에 오는 사람들이 있나요?
우리나라는 미술이나 예술로 인한 관광 수입이 사실은 거의 전무한 곳이에요. 그나마 요즘에는 한류가 있기 때문에 한류를 보기 위해서 오는 관광객들이 꽤 많죠. 실제적으로 한류가 그 컨텐츠를 팔고 뭐 가수들이나 연예인들이 가서 돈을 벌어오는 것도 크지만 한류가 뜨면은 국가적으로 한류예술을 지원을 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관광산업이에요. 사람들이 와서 한국 사람들 구경도 하고 실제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요즘에 그래도 그 한류 때문에 인기가 많아져서 해외에 가면 인기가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같이 사진 찍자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와서 사람들 구경도 하고 그 촬영지에 실제로 가보기도 하고 그리고 뭐 방송국 같은 데 투어를 가기도 하고 그렇죠? 근데 이런 것들은 뭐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오래된 일이 아니고 가장 아주 예전부터 꾸준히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몇백 년 동안 그렇게 좀 나라의 자산이 되어서 돈을 벌어들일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러한 예술이에요. 우리가 인도 같은 데 가서 타지마할을 보고 런던 같은 데 가서 뭐 파리에 가서 에펠탑을 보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예술 작품의 하나로 취급을 하고, 그러니까 유럽 같은 데는 도시 자체가 하나의 거의 그 예전에 오래된 유물이라고 해야 되나, 오래된 예술품들 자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렇게 고층 빌딩이 많고 그 와중에 궁도 있고 여러 가지가 조화된 분위기긴 하지만, 근데 그런 데서 재건축을 잘 하지 못하게 하고 그러는 이유가 그것 자체가 나라의 수입이 되기 때문이죠. 근데 물론 그것들이 근데 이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예술로 돈이 되기 위해서는 일단 유명해야 돼요. 그리고 주도권이 있어야 돼요. 아무튼 그 주도권이 있는 나라가 있어요. 뭐 예술가 하나 때문에 거기를 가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약간 그렇진 않은 거죠. 왜냐하면은 주도권이 있는 나라에 가야지 최신의 최고의 작품들을 볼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이 실제로 굉장히 치열한 경쟁 시장이에요. 우리나라는 지금 그 치열한 경쟁 시장에서 굉장히 뒤로 나와 있죠. 그리고 그거에 들어갈 만한 생각을 하지도 못하고. 왜냐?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그 외국의 그런 헌법들이나 아니면 제도들을 그대로 도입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실행을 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아직 나라적으로 미술이나 예술로 돈을 벌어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이거를 발전시켜야 되고 보호해야 되고 이거를 해야겠다라는 사회적인 합의나 이해가 아직은 없는 거예요.
자, 이것들이 주도권 싸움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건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아주 예전엔 <laughs> 이게 뭐냐면은 유럽이에요. 유럽. <laughs> 이렇게 하면 되나? 아이고. 유럽. 어허. 이거 어떻게 되나요? 그냥 유럽으로 좀 이해해 주세요. 이 유럽입니다. 이게 유럽. <laughs> 유럽. 그러니까 옛날에는 예술의 중심지가 유럽이었죠. 1900년도 초반 전까지. 유럽에서도 그 안에서 자기들끼리 이제 예술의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 막 경쟁을 하고 여러 가지 싸움들이 있었어요. 거기까지는 복잡하니까 넘어가지 않고. 근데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을 지나가면서 미국이라는 시장이 생겨났죠. 이거 자꾸만 이거 리셋이 되네. 미국이라는 시장이 생겨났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강대국의 반열에 들어서게 된 중국도 그렇고, 이 사람들이 유럽에 있는 미술의 주도권을 미국으로 좀 가져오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그때 유럽에 뭐가 있었죠? 인상주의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미국 사람들도 그때까지는 유럽에 있는 것들을 사와서 하고 그렇게 했겠죠. 그런데 자기들의 주도권을 하려면 뭘 해야 될까요? 다른 것을 해야 되겠죠? 똑같은 거 가져와가지고 자기들 주도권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마르셀 뒤샹 같은 경우가 이제 유럽에 있었잖아요. 유럽에 있었는데 전혀 이렇게 대우를 받지 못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미국에서 스카웃을 해갔어요. 스카웃을 해가서 뭘 하냐면은, 이게 좀 정확한 정보는 <laughs> 제가 정확한 막 그런 거는 모르니까 좀 그냥 이 흐름으로 좀 이해를 해주세요. 우리는 이런 것도 예술이다 라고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서는 유럽에서 되게 보수적이었죠. 어떠한 인상파가 나오더라도 그게 인정받는 데까지 오래 걸리고. 그런데 왜냐하면 자기들이 모든 세계 미술의 중심이었으니까요. 근데 미국이 나와서 갑자기 야, 우리는 이런 것도 앞으로 예술로 할 거야 라고 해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콧방귀를 꼈겠지. 야, 뭔 소리야 하는데, 예술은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한 거 있죠? 예술은 돈을 따라가요.
실제로 미국이 돈이 굉장히 많고 강대국이 되니까 이쪽의 흐름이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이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지내다가 또 미국에서 하나를 더 터트리죠. 뭐냐면은 잭슨 폴록의 추상표현주의. 잭슨 폴록의 추상표현주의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앤디 워홀의 팝아트. 그러니까 이쪽도 굉장히 활발하고 하지만 우리가 되게 대중적으로 알게 되는 잭슨 폴록 이전에 뒤샹 있었죠. 뒤샹의 뭐 개념 미술? 예, 뭐 이렇게 그냥 얘기를 할게요. 뒤샹의 개념 미술이 있고 잭슨 폴록의 추상표현주의, 앤디 워홀의 팝아트, 이것이 사실은 지금까지 다 없었던 개념이잖아요. 새로운 개념들을 하면서 이걸 어떻게 이해하시면 될까요? 아이폰, 애플의 아이폰처럼 이해하시면 돼요. 애플의 아이폰처럼 시장을 선도하는 거죠. 야, 우린 앞으로 이런 것도 미술로 할 거야. 너네 이런 거 모르지? 하면 돼. 야, 너넨 그런 거 해라. 우리는 이런 거 할게. 이게 더 좋아. 그래? 야, 그럼 앞으로는 우리는 이런 것도 한번 예술로 해볼게. 와, 야, 그거 멋있네. 그리고 앤디 워홀 팝아트까지 내놔요. 그러니까 유럽에서 다시 이제 그 런던 같은 데서 또 새로운 게 나왔었죠. 데미안 허스트나 이렇게 영국에 뭐 사치아트도 있고, 제가 지식이 딸려가지고 아무튼 뭐 이쪽에서 이런 것들 하니까 그런 거 있죠. 막 침대를 갖다 놓고 야, 이것도 예술이다. 그 뭐죠? 뭐 이렇게 시체 같은 것들을 박제를 하거나 뭐 피로 이렇게 조형물을 만들고, 또 여기서 그 말하지 못했었던 그런 것들 해놓고서 여기서도 또 우린 이런 것도 아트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서로서로 야, 너네 이런 거 못하지? 너네 이런 거 못하지? 하면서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도권을 가지고 오는 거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일본도 있었지만 일본은 이런 상황에서 좀 현대미술에서는 그 주도권을 갖지 못했었고, 뒤늦게 후발주자로 중국이 들어오긴 했죠.
중국. 이게 뭐 나라의 힘을 나타내는 크기가 아니라 그냥 제가 빈자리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수준은 약간 뒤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떨어지지만 돈이 많으니까 그걸로 이제 했는데, 중화 사상이 워낙 있어서 야 우리가 최고야 라고 하니까 어느 정도 또 이렇게 반응이 있긴 했어요. 그렇지만 아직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많이 부족하긴 하죠. 아무튼 이러한 대립구도가 되니까, 자 보세요. 유럽 하나에서만 했을 때는 발전이 굉장히 더뎠었죠. 발전이 굉장히 더뎠지만 이러한 새로운 경쟁자가 나타나니까, 우리가 뭐 산업도 그렇잖아요. 경쟁자가 나타나니까 발전이 더 빠르고 오히려 좋은 것들도 많이 나오고 그렇잖아요. 미국이라는 경쟁자가 나타나니까 싸움이 붙었죠. 그러니까 새로운 개념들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렇게 왜 저런 것들이 나왔지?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는 사실 유럽에서 나왔던 고흐 정도까지가 그냥 이해하기 쉬운 거예요. 그런데 서로서로 미술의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 이러한 새로운 개념들을 만들어내야 했었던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아, 왜 저런 게 나왔구나라는 거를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자, 그런 상태에서 오히려 득을 많이 봤어요. 네. 왜냐면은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여기도 구경 가고 여기도 구경 가고 여기도 구경 가고 하니까요. 실제로 이 정도는 사람들이 우리가 예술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 알죠. 근데 아시아권에서는 이것들이 잘 주도권을 가지고 간 데가 잘 없었는데, 최근에 홍콩에 크리스티나 아니면은 아트페어 뭐 있죠? 아, 이게 제가 또 기억력이 바젤, 예, 아트페어 바젤, 아트 바젤. 이 홍콩 아트 바젤이 그렇게 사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국제 페어를 우리나라의 키아프 있죠? 키아프가 훨씬 먼저 시작했었거든요. 이걸 잘 키워 나갔으면은 바젤 이상의 그런 게 돼서 좋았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키아프 사실은 무슨 문제가 있죠? 우리나라 사람만 와요. 우리나라 사람만 와요. 국제 아트 페어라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나라 저 나라 국제적인 아트 작가들을 데려와서 국제 아트 페어가 아니라 국제적인 컬렉터들이 많이 와서 국제적인 돈이 모여야지 사실은 이게 돈이 되는 건데, 우리나라 사람만 오니까 아무래도 계속 약간 규모가 줄어든다고 해야 되나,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홍콩 아트바젤, 물론 일반인 분들은 홍콩 아트바젤을 뭔지도 잘 모르시겠지만, 홍콩 아트바젤을 보러 홍콩을 가요. 관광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호텔을 예약을 하고 음식을 먹고 소비를 하죠. 이 아트 페어 하나 때문에. 근데 왜 우리가 홍콩 아트바젤을 가느냐? 물론 이것도 뭐 얘기의 그 사람마다 평가하는 게 다르긴 하겠지만, 현재 홍콩 아트 바젤이 어떻게 보면은 다른 뭐 스위스나 다른 데서 여는 데보다도 더 핫하다고 해야 되나? 아시아에서 있는 최고의 페어라는 그런 인식이 있어요. 그럼 내가 굉장히 돈이 많고 아니면은 뭐 미술에 관심이 있고 아니면은 뭐 허세를 부리러 갈 수도 있겠죠. 어찌 되었든 핫한 place, hot place라고 하죠. 사람들이 모여요. 그럼 이것이 실제로 아트바젤에서 이 아트, 그러니까 바젤이라는 회사가 돈을 벌고 하는 것도 있지만 이걸 나라에 얘기를 하죠. 좀 지원을 해줘. 그러면은 왜 지원을 해줘야 되지? 왜냐? 나라에도 서로서로 도움이 돼요. 관광 수입이 수직 상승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관광 수입이래. <laughs> 관광 수입. 뭐 얼마 전에 그 아트 부산이라든가 키아프도 여러 가지 그런 변화를 꾀하려고 했고, 하지만 잘 안 됐죠. 왜냐면은 뭔가 차별화가 없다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좀 뒤처진 것도 있고요. 아무튼 예술이라는 게, 미술이라는 게 되게 감각적이고 그런 거기 때문에 최상위, 그러니까 유럽이나 미국이나 최상위권의 주도권을 잡고 있지 않으면은 사실 이걸로 인한 혜택을 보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술의 전문가가 뭐 아닌 이상 1년에 진짜 많이 가면 해외여행을 한 번 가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 내가 미술을 보려고 하면은 제일 좋은 데를 가지. 뭐 1년에 수십 군데를 가가지고 여기도 가고 좀, 아, 여긴 좀 떨어지지만 여기도 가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볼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보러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페어를 간다고 하면은 해외 페어를 가면은, 아, 올해는 아트 페어를, 뭐 아트 바젤을 가야지. 다음에는 뭐 유럽에 있는 데를 가야지. 뭐 미국에 있는 페어를 가야지 하지. 아, 한국에 있는 페어를 가야겠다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있겠지만 다수가 아니잖아요. 사실 거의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걸로 인한 그 관광 수입 증대를 나라에서도 보기 힘들고 국민들도 이게 예술로 인해서 돈을 번다는 게 우리 돈을 번 적이 없는데 그걸 왜 지원을 해줘야 되지? 라고도 그게 공동 뭐라고 해야 되지? 단어가 지금 잘, 아무튼 그런 공감이 잘 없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부익부 빈익빈 이 심화되는 게 예술이에요. 왜냐? 잘 되는 데는 더 지원을 해주고 서로의 공감대가 있으니까 더 지원을 해주고 사람들이 그쪽으로 모이고, 실제로 예술가들이 뉴욕이나 파리나 그런 데 더 모이죠. 근데 나라에서는 그게 또 도움이 되니까 지원을 해주고 더 키우고 hot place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걸로 관광 수입이 되고, 거기다가 그쪽에 보면은 위대한 예술가도 지금까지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엄청 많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러한 것들이 없어요. 우리나라의 미술을 보러 오거나 작가를 보러 오거나 하는 사람들이 없는 거죠. 근데 이게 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최상위권으로 가지 않으면 사람들이 잘 오지 않기 때문에 쉽게 투자를 하기도 사실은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한류라는 게 있잖아요. 사실 우리가 한 10년 전, 한 20년 전에는 홍콩에 완전 밀렸었고 10년 전까지만 해도 일본에 완전히 밀렸었는데 이 작은 나라에서 한류라는 게 생겨서 많은 사람들, 이게 실제적으로 얻어들이는 음반 수익이나 이런 거 이외에도 국가 이미지 제고나 관광 수입으로 인해서 벌어들이는 수익이 엄청나거든요. 뭐 그런 것들도 해낸 것들이 있으니까 저는 예술도 사실 우리나라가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적으로 우리나라가 되게 열악한 거에 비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술에 대한 재능이 굉장히 높아요. 한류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인구가 다른 데보다 훨씬 적은데도 이 안에서 엄청 잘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체능의 재능이 참 많다라고 보거든요. 체육도 봐봐요. 우리나라가 이 작은 나라에서 때마다 그러니까 올림픽에서 10위권 안에 든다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laughs> 그런 것인데, 예체능의 재능이 되게 많아요. 예체능. 그리고 미술도 우리가 시장이 작아서 그렇지 이런 거에 비해서 작가들이 굉장히 좋은 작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갈수록 제조업이 하향이라고 해야 되나? 밀리고 있기도 하고, 뭐 선박업도 그렇고, 뭐 건설업도 그렇고, 뭐 어려운 게 많잖아요. 여러 가지 기반 산업들이 어려운 게 많은데, 근데 애초에 우리나라는 네. 자원도 없고 사실은 인간의 재능으로 우리가 이제 흥한 나라잖아요. 저는 이럴 때일수록 우리나라가 예술이 부흥이 돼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굉장히 고부가가치 산업이잖아요. 그리고 잘만 하면은 큰 힘 들이지 않고 계속 쭉 갈 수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예술을 많이 키워야 되고 하지 않나 싶어요. 물론 이거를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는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고 사회적인 합의가 일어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릴 것이지만 이거를 국가적으로 잘 해놓으면은 우리가 미래에 뭐라고 해야 되지? 뭐 저 유명한 자동차 브랜드 아니면은 아이폰이나 뭐 갤럭시 같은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 이상의 우리의 뭐라고 해야지? 먹거리 산업? 우리의 수입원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아무튼 우리가 왜 예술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좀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거 대본 없이 <laughs> 원테이크로 이거 하는 거라서 좀 횡설수설이 됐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래도 아무튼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혹시라도 뭐 질문 있으시거나 보충해 주실 내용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